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눌에서 치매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첫 번째 문항입니다. 당신은 기억력에 문제가 있습니까? 아니요. 두 번째, 당신의 기억력은 십 년 전에 비해 저하되었습니까? 십 년이면 세월이 많이 지났죠? 네, 요거는 저하되었습니다. 예. 삼 번. 당신은 기억력이 동년의 다른 사람들에 비해 나쁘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요. 사 번. 당신은 기억력 저하로 일상생활에 불편을 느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요. 오 번. 당신은 최근에 일어난 일을 기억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니요. 육 번. 당신은 며칠 전에 나눈 대화 내용을 기억하는 것이 어렵습니까? 아니요. 칠 번. 당신은 며칠 전에 한 약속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아, 약속은 꼭 지켜야죠. 아니요. 팔 번. 당신은 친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아니요. 구 번. 당신은 물건 둔 곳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아니요. 당신은 이전에 비해 물건을 자주 잃어버립니까? 아, 여기 그림에는 키, 핸드, 가방 속에 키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직은 아니옵니다. 십일 번. 당신은 집 근처에서 길을 잃은 적이 있습니까? 아니요. 십이 번. 당신은 가게에서 사려고 하는 두세 가지의 물건의 이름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아니요. 십삼 번. 당신은 가스불이나 전기불 끄는 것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이러면 안 됩니다. 아니요. 십사 번. 당신은 자주 사용하는 전화번호, 자신 혹은 자녀의 집을 기억하기 어렵습니까? 아니요.
아, 결과를 진단 중입니다. 아, 진단 결과가 나왔습니다. 초록색이군요. 치매 안심 단계. 하지만 이후 기억력이나 기타 지적 능력이 지금보다 나빠지는 느낌이 있다면 보건소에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아, 이런 사항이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심심하지만 한 번씩 오디놀에서 진단 결과를 해보세요. 안녕히 계십시오.